경남 지역 이슈를 분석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해방 이후 좌익과 우익으로 나뉘어 분열되고 있을 때 이승만 대통령이 국민 단결을 호소하기 위해 썼던 말인데요. 최근 동남권 메가시티 추진과 함께 완성된 뭉치는 대학, 바로 경남 울산형 공유대학에도 이 대입이 가능합니다. 최근 있었던 학생 모집의 모집률이 141%에 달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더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오늘 공유대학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함께 앞으로 극복해야 할 문제까지 꼼꼼히 짚어보겠습니다. 오늘은 경남 울산형 공유대학 사업을 중점 추진하고 있는 울산 경남지역 혁신 플랫폼의 장광수 총괄 운영센터장 나오셨고요. 경남도의회 교육위원회 위원장이신 송순호 의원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USG라고 불립니다. 경남 울산형 공유대학. 아직 좀 생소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얼마 전까지는 또 경남형 공유대학이었는데 이름이 또 바뀌었죠.
예.
올해는 경남 울산형 공유대학이 됐습니다. 그 자세한 내용 짚어보기 전에 USG가 어떤 것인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그 USG라고 하는 것은 그 University System of 경남 and 울산이라는 영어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USG 플러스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USG 공유대학이라고 하는 것은 지방자치단체와 그다음에 그 대학과 그다음에 혁신기관들이 함께 힘을 합쳐가지고 지역에 있는 대학들의 교수님이라든지 또 교육과정 또는 여러 가지 실험실 막 이런 것들을 공유를 해가지고 지역의 전략산업에 필요로 하는 그런 첨단 인재를 양성해서 공급해주는, 제공해주는 그런 공유 모델 대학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이 공유대학을 이수를 하게 되면은 해당 과정을 이수한 학생은 그 개별 대학의 졸업장도 받고 공유대학의 인증서도 받아서 앞으로 뭐 취직을 한다든가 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되죠.
네.
그래서 원래 아마 울산 경남 지역 통합 플랫폼으로 이렇게 통합이 됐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 6개 융합 과정이 있었습니다만은 원래부터는 8개 과정으로 확대가 되고 또 정원도 작년에 300명에서 200명이 증가돼 가지고 500명으로 이렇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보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는 취직을 할 때 더 유리한 그 지점에 놓이게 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센터장님께서는 지역 혁신 플랫폼을 지금 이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 공유대학이 지역 혁신 플랫폼의 사업 중에 한 가지라고 보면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 지역혁신 플랫폼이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용어가 어렵습니다만 <laughs> 플랫폼이라는 거는 이 사람들이 이렇게 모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하나의 그 장소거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이 지역혁신 플랫폼 중에서 이 공유대학이라는 것이 가장 그 핵심적인 사업입니다.
핵심 사업이다.
그래가지고 그 핵심적인 사업을 그 기반으로 해가지고 또 기업하고 대학이 기업의 애로 기술을 개발해주는 그런 기술 개발 사업도 이렇게 하고, 또 기업하고 그 다음에 대학이 그 채용형 또는 뭐 취업 연계형 인턴십 같은 것도 이런 것들도 합니다.
네. 네. 네.
하고 또 학생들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대학하고 기업이 공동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뭐 지역 핵심 플랫폼 속에서 뭐 핵심적인 거는 공유대학이고 그걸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기술 개발, 인력 양성 이런 협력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래서인지 이 USG가 지방대학의 소멸, 지역 청년의 수도권 유출, 이 사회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을 거란 전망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학령 인구가 급속하게 감소하다 보니까 이 지역 대학이 상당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처해 있고 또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수도권하고 비수도권 대학 간의 교육 환경이라든지 교육에 대한 투자비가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통계 보면은.
네.
그래서 뭐 수도권은 1인당 교육 투자비가 연 1,786만 원입니다만은 우리 또 지역에는 그보다 좀 떨어져요. 1,428만 원 이렇게 투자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환경이 좀 덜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도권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앞에서 말씀드린 공유대학이 하나의 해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지역에 있는 대학들이 가지고 있는 교수라든지 또 학과라든지 또 실험실, 기자재 이런 걸 지역에 있는 모든 대학들이 공유해 가지고 활용할 수 있으니까 훨씬 학생들에게 좋은 교육을 제공하고 연합대학이니까 경쟁력이 높아지죠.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수도권에 대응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그리고 지금 현재 가르치는 과목도 보면은요, 기존 대학에서 학과에서는 잘 안 가르치는 과목들이 많습니다.
네.
새로 이렇게 기술이 <laughs> 나왔기 때문에 뭐 인공지능이다, 뭐 빅데이터다, 뭐 사물통신이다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그 메리트가 있는 거죠.
네.
있고 이제 앞으로 이 공유대학은 지역대학 간의 상생을 통해서 협력을 하고 혁신하는 걸 넘어가지고 지역 혁신과 국가 균형 발전 이거를 유도할 수 있고, 이렇게 함으로써 우수 인재들이 수도권으로 안 가고 지역에서 졸업해가지고 취직을 해서 정주까지 하는 그런 좋은 선순환 구조가 형성될 수 있도록 우리가 지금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청년들 입장에서는 지방이 처한 이런 교육 환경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게 바로 USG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공유대학의 가치와 의미 뭐라고 보십니까?
우리 지역에서 청년들이 매년 이제 수도권으로 유출되는 인구가 한 1만 8천 명 정도 된다고 해요.
네.
지역의 청년들이 지역에서 배워서 정주를 해서 거기에 또 사회에 기여함으로 해서 지역 발전을 이룰 수 있는데, 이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아 다 수도권으로 가버리면 결국은 수도권 집중은 쏠림 현상이 일어날 것이고, 또 지역은 소멸의 위기에 이르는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타개하고자 아마 만들어낸 아이디어가 아마 공유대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걸 이제 경남에서 최고 먼저 시작을 했었는데, 공유대학이라는 결국적으로 뭐냐면 지역의 인재를 지역 대학에서 양성해내자.
네.
그래서 지역 기업 입장에서는 지역 인재를 쉽게 말하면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또 지역 대학에서는 또 아이들이 지역의 기업에 취업을 하니까 취업률이 높아지잖아요.
네. 네.
또 그런 걸 통해서 우리 또 지역과 관련해서는 또 지역 경제나 또 경기 활성화에 또 도움이 되고, 그래서 이것은 한 일석삼조를 넘어서 저는 한 일석오조 정도의 역할을 하는 것이
일석오조. <laughs> 네.
공유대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공유대학이 잘 이제 다듬어지고 활성화되면 아까 이제 우리 센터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역 균형 발전에도 상당한 도움이 될 것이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어찌 보면 지금도 서울에 계속 가려고 하는 것이 어쩌면 대학의 서열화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학벌에 대한 부분들도 상당히 무너뜨릴 수 있는 기회가 된다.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역 측면에서는 우리 지자체가 지역 인재를 육성해서 지역에 취업시키면서 지역의 발전도 견인해내지만, 학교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런 이제 학벌에 대한 구조를 좀 혁파할 수 있는 아주 혁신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그런 것이 저는 큰 가치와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런 긍정적인 전망이 현실이 좀 되는 것인지 최근에 공유대학 학생 모집이 좋은 결과로 좀 이어졌습니다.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다고 들었는데 어땠습니까?
예, 금년에 이제 학생을 모집을 해보니까요. 금년에는 이제 울산이 새로 들어가지고 울산 경남 플랫폼이 이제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2022학년도부터는 공유대학 그 학생 정원이 300명에서 500명으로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번 모집을 해보니까 709명이 이렇게 응시를 해가지고 평균 작년에가 98%였는데 올해가 141%니까 1.41대 1로 이렇게 경쟁률이 좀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어. 네. 네. 그렇군요. 정원도 늘렸는데 일단 모집 네.
그렇죠. 작년에 비해 많이 늘어났는데도 경쟁률이 이렇게 높아졌으니까 좋은 신호죠.
그러네요.
그리고 미래 모빌리티 전공 같은 경우에는 2.09대 1이니까 상당히 높았죠.
오, 네.
그래서 앞으로 상당히 희망적이다. 우리가 열심히만 하면은 성공 모델이 되고 또 세계적인 성공 모델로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예.
사실은 그 동남권 메가시티에 포함되는 지자체장들의 이 땅 거리로 메가시티 추진의 동력이 좀 사라질 거다 이런 우려도 있었던 게 사실인데 말씀해주신 이런 결과를 보면 그런 걱정은 좀 기우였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사실은 4년 동안 이제 국비가 한 1,800억 정도가 투입이 되고요. 지방비가 772억, 그러니까 총 한 2,625억 원 정도가 투입되는 대규모 국책 사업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국비가 지원되기도 하지만 지방비가 772억이 투입돼야 되기 때문에 자치단체장이 가지고 있는 의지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경남지방 같은 경우도 안타깝게도 도지사가 좀 구리가 돼 있는 상태잖아요.
네.
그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우려가 있었지만 사실은 공유대학교 관련해서는 대학교마다 이 공유대학에 대한 필요성을 절감하고 있고 우리 지역에서도 마찬가지로 공유대학이 필요한 것을 동시 같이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치단체의 거리가 있다 하더라도 이것이 정책의 변화나 또 정책이 좌절되지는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은 조금 전에 우리 센터장님이 설명하신 것처럼 경쟁률을 보더라도 많은 아이들이 지금 몰리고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6개 전공 300명에서 이제 울산이 또 포함돼서 경남 울산의 혁신 플랫폼 사업이 시작됐고, 이건 내년에는 또 2개 전공이 더 늘어나서 8개 전공에서 학생 대상자도 200명을 더 늘려서 500명으로 한다 하니까 아마 이제 공유대학 이런 지방혁신 플랫폼 사업이 순항을 하고 있다고 저는 바라보는 것이 바른 평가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래서 자치단체의 거리된 상황은 굉장히 안타깝지만 자치단체의 거리와는 상관없이 이 공유대학은 앞으로 아마 순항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자, 그런데 한 가지 좀 의문점이 생기는 게 있습니다. 경부울 메가시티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이 되는데 이 공유대학에는 올해는 울산이 포함됐지만 부산은 또 빠져 있습니다.
예.
이유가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게 뭐 부울경 메가시티를 구현하려 그러면은 부산, 울산, 경남이 다 참여해야 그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네.
그래서 원래 아마 부산시하고도 협의를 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그 부산시의 4월 7일 날 재보선으로 인해 가지고 인수위가 그 출범을 하다 보니까 아마 교육부 공모 사업에 좀 참여를 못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는데요.
네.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부울경 메가시티를 구현하기 위해 가지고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차피 교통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생활이 통합이 되면은 관련해서 교육이라든지 또 거기에 따른 산업 이런 것들도 통합이 돼 가지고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내년에 아마 부산이 교육부 공모사업에 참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해가지고 예산도 좀 따고 좋은 결과가 나타나면은 자연스럽게 부울경 통합 플랫폼이 돼서 더 많은 학생들이 아마 그러되면 지원을 하고, 또 뭐 경남의 학생들이 부산에도 취직하고 부산의 학생들이 경남에도 오고 또 뭐 울산 하는 학생들이 경남에도 오고 이래 이제 이 넓어지죠.
네. 네.
큰 바다가 되기 때문에 좋은 성과가 있을 거로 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부산의 의지는 조금은 확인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부산도 여기에 참여를 하려는 생각은 있는데 그 예산을 따야 돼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원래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든 부산은 동남권 메가시티에서 가장 큰 자치단체이기도 하고 대학도 굉장히 많은 만큼 부울경에 합쳐지면 더 큰 좀 의미 있는 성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이제 부울경 그 광역특별연합이 출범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인해서 부울경 광역연합특별 하나의 자치단체를 형성할 수가 있도록 이제 법이 개정이 되었어요.
네.
그래서 부울경 이제 광역특별연합이 출범하게 될 거고, 그래 출범하게 되면 조금 전에 했던 대로 지금은 경남과 울산이 공유대학을 해서 경남 울산 혁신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지만, 요것들이 되면 아마 부울경 하나의 거점 도시 형태로 이제 공유대학이 같이 한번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경남과 울산이 필요에 의해서 공유대학을 한 것만큼 부산 역시도 똑같은 문제를 안고 있는 거거든요.
네.
부산에도 뭐 아이들이 유출 안 되는 게 아니고, 또 부산의 대학들이 그렇다고 해서 경남과 울산에 비해서 그렇게 뭐 넉넉한 사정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서로 협력하고 윈윈할 수 있는 것들은 대학은 대학대로 고민할 수밖에 없고 지자체는 지자체대로 고민할 수밖에 없다.
네.
그래서 경남과 울산이 하고 있는 이 사업들이 잘 되는 성과를 보이고 있는 것만큼 부산도 아마 곧 참여를 하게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참여가 되면 조금 더 큰 시너지 효과가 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자, 일각에서는 더 많은 대학, 또 전문 대학까지 참여를 해야 한다라는 의견도 나오는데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은 어떠십니까?
현재 사실은 이제 그 세계 분야에 이제 경상국립대, 창원대, 경남대, 울산대학교 이렇게 지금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여기에 조금 이제 고민을 좀 해야 될 지점이 있습니다.
네.
뭐냐면 이게 이제 중심대학이나 참여하는 대학만 어려운 것이 아니고 또 참여 대학만 지역 사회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경남이나 울산에 있는 모든 대학들이 지역 사회에 대한 책임을 질 필요가 있고 또 대학이 가지고 있는 역할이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대학은 평생학습 또 기관으로서의 대한 역할도 해야 되고 또 사회에 나가 있는 사람들의 재교육 기관으로서의 역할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대학의 역할들을 점점 더 크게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참여해 있는 대학만으로는 부족하다.
네.
그래서 전문대를 포함해서 공유대학과 관련된 부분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조금 전에 이제 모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학령 인구가 자꾸 줄잖아요. 학령 인구가 줄면서 사실은 뭐 전문대학을 비롯해서 많은 대학들이 아이들을 유치하는데, 학생들을 유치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찌 보면 대학이 지속 가능할 건지 안 할 건지에 대한 걱정과 우려까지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좀 타개할 수 있고 지역사회에서 대학이 역할을 보다 평생교육기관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하면 이런 공유대학에 많은 대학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쨌든 공유대학의 목적이 지방대학의 소멸을 막고 또 청년의 유출을 막는 것인 만큼 이 참여 계열의 확대 필요성도 있어 보이는데 현재는 지금 인문사회 계열은 포함이 안 돼 있는 거죠?
예, 현재는 우리 울산 경남과 전국적으로 주로 그 이공계 계열의 학과들이 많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하고 있는데 다만 우리 울산하고 경남에는 인문사회 계열 학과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스마트 공동체 융합학과라고 이걸 신설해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사회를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뭐 교통이라든지 복지라든지 뭐 범죄라든지 쓰레기 처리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나타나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지능정보기술, ICT 기술을 통해서 해결하자는 그런 의미에서 이런 그 인력에 대한 이론적인 능력과 실제적인 능력을 그 가르치는 그런 융합학과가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인문사회 계열을 좀 참여를 확대하기 위해 가지고 지금 현재 경남 창조경제혁신센터라든지 또 한국관광공사라든지 또 진주시의 문화도시 지원센터 이런 인문사회 계열하고 관련되는 그런 기관들하고 또 기업들하고 협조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하고 있고 이번에 또 울산이 참여를 해가지고 아마 울산 지역 내에서도 인문사회 계열에 관련되는 기업과 기관이 참여가 많이 이제 확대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보고 있고 다만 이번에 우리가 2022학년도에 학생 모집을 해보니까 이공계 계열들에 비해 가지고 인문사회 계열의 참여도가 좀 약간 낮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 문제를 좀 분석해 가지고 사회학과 출신들만 아니고 또 뭐 법학과라든지 또 뭐 경제학과, 경영학과, 뭐 또 행정학과 이런 저 학생들도 스마트 공동체 융합학과에 공부를 해가지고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인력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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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앞으로 이 사업이 청년을 위한 사업인 만큼 공유대학이 앞으로 더 잘 운영될 수 있도록 두 분께서 앞으로 더 많은 노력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공유대학이 지방대학의 한계를 극복하고 수도권 대학을 능가하는 자부심이 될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이번 모집률을 시작으로 앞으로 USG 졸업장이 최고의 자부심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는 여기서 마칩니다. 오늘 방송은 유튜브 채널 헬로 경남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